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대성파인텍으로 어, 오늘 상한가에 간 종목인데요. 어, 일단 천구백육십오 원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상한가 잔량은 육십일만 구천칠백사십일 원입니다. 시장 외 단일가에서는 육십팔만 주, 거의 뭐 장중보다 더 많이 쌓였죠. 더 많이 쌓였고, 거래량도 만 천 주 정도 나왔어요. 거래량이 안 나왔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어, 일단 천구백육십오 원, 이천 원이 채 안 되죠. 그리고 거래량은 구천삼백만 주 나왔고요. 일단 유동 주식수가 이천칠백만 주인 점을 생-, 생각해 보자면 한 네 배 정도, 네 바퀴를 돌았네요. 와, 굉장히 많이 사고 팔고를 했다라는 증거고요. 아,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무래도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이게 상한가를 간 이유가 가장 중요하겠죠. 핵심 포인트는. 어, 일단은 이게 보일러 관련주죠. 보일러, 보일러를 생산하죠. 특히나 이 대성파인텍 그리고 귀뚜라미 보일러 뭐 우리나라 국내에 업체들을 보면 대표적인 게 사실 어리, 우리 저 어릴 때나 보면 귀뚜라미가 대세였는데, 어, 커서는 이제 뭐 대성파인텍도 그렇고 뭐 다른 업체들도 있죠. 뭐 여러 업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대성파인텍이 상한가를 간 이유는 이제 다음 달이죠. 시월부터 이제 친환경 보일러 인증제가 실시, 실시가 됩니다. 어, 인증을 받은 보일러만 이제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신규로. 어, 뭐 기존에 쓰던 보일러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이 보일러 회사들이 재고는 이제 좀 유예해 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나 봐요. 근데, 어, 유예를 조금씩 해주다가 이제는 시월부터는 이제 유예를 해주지 않는다라는 이 환경부, 예, 환경부에서 이제 확인을 해줬어요. 십사일 날에 언론을 통해서 이제 일반 보일러 판매 추가 유예에 대한 질문에 더 이상 유예는 없다 라고 하면서 기존 원칙대로 시월부터 친환경 보일러만 판매할 수 있다 라고 밝혀짐으로써 이 대성파인텍도 물론 그게 있겠죠. 재고는 있겠죠. 일반적인. 하지만 이 대성파인텍이 이 태양열을 이용한 온수기 그리고 심야전기 보일러, 네, 요거를 좀 생산을 다른 타사보다는 좀 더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귀뚜라미 보일러도 홀딩스의 최대 주주인 티피씨를 한번 보시면요. 오늘 또 급등이 나왔었죠. 십구 점 사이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어, 귀뚜라미 보일러의 제, 최대 주주예요. 이, 이 티피씨가. 그래서 귀뚜라미 보일러도 어느 정도, 어, 부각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대성파인텍이 보일러주로서는 대장주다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드리겠고요. 일단은 시월부터 이제 인증제가 실시가 되기 때문에, 어, 제가 봐서는 이 어쩌면, 어쩌면 이게 실시가 바로 되면 재료 소멸에 대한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기도 해요. 어, 일단은 뭐 구천삼백만 주라는 거래량이 많이 나와줘서 좀 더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은 꾸준히 있지만 분명히 조정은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가는 게 차라리 이 대성파인텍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던가 이 주가에 대해서도 더 겨-, 어, 견고하고, 어, 좀 더, 어, 안전하게 가는 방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걸 다 합쳐도 오늘 거래량만큼 나온 날이 없죠. 이렇게 보시면요. 그렇죠? 오늘 거래량이 제일 많이 나왔죠. 제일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가는 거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천십구 년도의 고가인 이천오십 원 돌파는, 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고가인 삼천육백 원대는 조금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천 원대에서 이천오백 원 사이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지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요거를 다 도-, 돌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매물을 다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이천오백 원에서 어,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사이에 조정이 조금은 나올 수 있다. 그리고는, 어, 삼천 원 정도까지는 바라보지, 바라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 조금 제가 봐서 한 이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어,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 들어요. 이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조금 시간을 갖고, 어, 시월 달까지 가-, 들고 가신다면 그 정도까지는 바라볼 수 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게 아니다, 나는 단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손절가를 좀 잡아 드릴게요. 손절가, 손절가는 저는 조금 사실 이렇게 잡는 게 맞는데, 한 천칠백 원 정도 잡는 게 맞는데, 아, 네, 한 천칠백 원 정도 잡아드릴게요. 천칠백 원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천칠백 원 정도의 손절가를 좀 잡고, 어, 대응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왜냐하면 지금 천칠백 원 올해 들어서 천칠백 원이면 다 수익권에 계시기 때문에, 네, 물론 오늘 잡으신 분들은 아니겠지만 일단 천칠백 원 정도면 충분히 다 수익을, 어, 지금 내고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정도 잡아 드렸고요. 일단 천칠백 원대가 깨지면 일단 다 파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종가로요. 그게 아니면, 어, 이천칠백 원 정도까지, 예, 이제 올라갈 가능성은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시간 투자를 조금 하셔야 돼요. 시간 투자를 좀 하셔야 되고, 그게 아니다, 난 단타로 하고 싶다, 아니면 스캘핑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내일 물론 거래량으로 봐서는 내일 뭐 점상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잔량으로 봐서는 좀 부족해요. 잔량은 좀 부족해. 백만 주 이상이 좀 나와주고 이 같은 거래량이 나왔으면 점상도 한번 노려볼 만도 하지만 조금은 좀 약하다. 아, 물론 시간에서 정규장보다 더 많이 들어왔지만 거래량이 몇만 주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요. 물론 점상에 대한 가능성도 없지 않지만, 어, 그래도 조금은 오 대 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내일 물론 뭐 오늘 미국장을 좀 봐야 되겠지만 오늘 또 뭐 장이 끝 후반 들어서 좀 많이 흔들렸죠. 국내장이 많이 흔들렸기 때문에, 어, 조정은 국, 국내장도 분명히 나올 수가 있는 위치고, 미국장은 조정이 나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도 반드시 유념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타나 스캘핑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저는 내일 시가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뜨면 그때부터 수익 실현을, 어, 이렇게 분할로 좀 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뭐 손절가는 시가, 시가가 되겠죠. 시가, 어, 시작하는 가격, 그 가격이 될, 그 가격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다, 시가가 깨지지 않고 뭐, 뭐 크게 오 퍼센트 이상에서, 어, 수익 실현을 하고, 어, 잘 견딘다, 아, 잘 견딘다 하시면은, 어, 수익 실현을 중단하시고, 그리고 좀 뭐 하루를 더 본다든가 그러셔도 되겠죠. 하지만, 어, 단타나 스캘핑으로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시가를 기준으로, 시가가 깨진다면 다 수익 실현을 해주시는 게, 어, 맞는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대성파인텍, 어, 다음 달부터 시행되는, 어, 친환경 보일러 인증제에 대한 수혜주로 꼽힌다 라는 점, 어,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론 대장주는 대성파인텍이지만 이 티비씨도 같이 한번 봐주세요. 네, T, 티비씨도 같이 한번 봐주시면서 이게 뭐 티비씨가 갑자기 무너진다던가 이러면은, 어, 이 대성도 좀 영향을 충분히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티피씨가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티피씨는 지금 과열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과열이에요. 과열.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어, 대성파인텍도 분명히 영향이 있다라는 점을 꼭 염, 염려해 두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요. 대성파인텍 알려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